어, 저에게서 음, 곰팡이 낀 사료를 준다고 사장님 님님으로 달고 오셔갖고 지적하셨죠. 제가 오늘 아이들을 어떻게 케어하고 있는가 제가 여기 지금 우리 집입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 본인들이 주장하시는 사료가 이겁니다. 여기 사료는 주다가 여기 신선하게 보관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 어, 어, 라겐나 박스에 김치에 그 담았거든요. 보이시죠? 그리고 이거는 키튼 사료입니다. 이거는 키튼 사료는 왜 구입을 했냐면 토끼하고 삼색이 어, 삼색이가 지금 어, 새끼낭이를 낳았기 때문에 혹시나 아이들이 조금 크면 같이 데리고 놀까봐 제가 이거 구입, 구입을 해놨거든요. 우리 아들이 이거는 했습니다. 아들이 그 토끼 새끼가 그렇게 어, 힘들게 갔다는 걸 알고 이건 아들이 구입한 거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여기 이것은 생선입니다. 이거는 생선이고 이거는 닭가슴살입니다. 이거 지금 여기 한 개만 있는데 이 층에 또 제가 십 킬로그램를 사가 이 층 어, 냉장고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우리가 저 김치 냉장고하고 냉장고가 대형인데도 여기 지금 아이들 때문에 지금 여기 다 보관을 못 합니다. 그러고 저기에 또 여기 보, 보시면은 어, 이거는 어, 어, 기, 키튼, 키튼 분유거든요. 이거는 제가 어, 토끼나 혹시나 삼색이가 새끼낭이들을 데리고 나올 줄 모르기 때문에 이거, 이거 키튼 이 보이시죠? 예, 이 기, 하여튼 요 이게 분유가 키튼 분유 두 통을 사놓은 겁니다. 잘 보세요. 예, 예. 밀크 보이시죠? 그래 본인들이 악플러님들 본인들이 주장하시는 게 제가 저에게 분명히 그 악플 달 때 저 어, 곰팡이 낀 사료를 어, 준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는 거는 명백한 증거를 제가 제시해서 올리려고 지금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동물보호협회라고 명칭을 닉네임을 달고 어, 내 채널에 와서 어, 그렇게 뻔뻔스럽게 하는데 그 동물보호협회가 아니고 저에게도 동물감시원 자격을 따라고 어, 그 캣맘 그 님이 그래 권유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잘 안 따기를 잘했다고 봅니다. 저렇게 어, 남을 어, 모함하고 남을 비방하고 그러는 어, 제가 그런 어, 단체에 들어가고 큰일 날 뻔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사람들이 어, 어떤 아무런 그것도 없이 그래 한다는 것 자체가 제가 지금 이해가 안 갑니다. 보셨죠? 이게 곰팡이가 낀 사료입니까? 이거는 조금 비싸게 주고 구입한 겁니다. 애기들을 위해서. 그러고 이것도 솔직히 동원보다 이게 지금 부드럽고, 이거는 왜냐면 까미가, 까미가 왜냐면 구내염 때문에 어떨 때는 너무 먹는 게 부실하더라고요. 그래서 밥을 많이 안 먹을 때는 제가 이 추루를 줍니다. 이 추루가 상당히 애들, 아이, 아이들이, 낭이들이 좋아하더라고요. 그러고 이, 이 캔도 토끼가 어떨 때는 보면 엄청 좋아해요. 지금, 지금 이런 거를 우리가 몇 파스를 구입을 했거든요. 물론 우리 큰 아들이 많이 협조를 해줍니다. 이런 일이 있고부터 큰 아들이 왜 어머님은 그렇게 하시냐고 제가 조금 아이들한테 조금 내가 좀 민망스럽습니다. 사람을 잘못 알은 죄로 제가 이런 너무나 터무니없는 어, 고통을 당하는데, 자, 보, 다시 한번 화면을 돌리겠습니다. 이거는 어, 생선이거든요. 이거는 닭가슴살. 여기 지금 이 층에 아마 이 층 냉동실에 지금 여기 다, 여기 다 못 갖다 놓았어. 요즘 낭이들 때문에 우리 밑에 저 김치 냉장고와 어, 요 냉장고가 큰데도 여기 다 저장이 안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모함을, 너무 터무니없는 모함을 정말 사람 하나 진짜 하, 바보 만드는 거 일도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거 보, 보여줘야 되겠다 싶었어. 자, 보이시죠? 제가 이렇게 케어를 합니다. 이런 것도 자랑질 하기 싫은데 본인들이, 본인들이 지금 그렇게 나를 하게끔 만들거든요.
또 이제 어느 어떤 걸 가지고 저를 모함하고 비방하려는가 모르겠지만은 그러지 마십시오. 분명히 내가 말했습니다. 아시겠어요? 내가 그 동물 보호, 보호, 어? 협회라고 달고 나오길래 참 어떻게 저렇게 사람들이 뻔뻔스러운 짓을 할까 싶어가 참 제가 그거 동물 감시원 그거 안 따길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보셨으니까 제가 명백한 자료를 올리겠습니다.